안녕하세요.
아, 혁봉아, 자꾸 왜 튕겨?
아니, 자꾸 그 친구들이 번개로 자꾸 DM을 하니까 이제 저도 모르게 그걸 눌러버렸어요, 이번에 또.
어. 아, DM 답장 눌렀어?
네.
오케이.
그 폴로 형 혹시 오시나요?
올 것 같은데?
오시죠?
어,
어, 지금 그 폴로 형 이야기가 나와서 그 제 친구 중에 폴로다레드님을 좋아하는 친구가 네, 갑자기 연락이 왔어요.
어, 그래?
폴로다레드님 들어와 주세요.
내일 학교 가니?
네, 가요.
잠깐만. 받아볼게. 왜 안 받아지지? 폴로다로도 초대가 안 되는데?
근데 어,
그러게, 왜 너 친구 중에는 트레이비 좋아하는 친구는 없어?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
폴로다레드님.
너가 이름이 어떻게 되니?
유준혁이요, 유준혁.
아, 너가 준혁이야?
네, 안녕하세요.
어, 너가 준혁이야?
너 준혁봉이잖아.
네네. 어,
너 준혁보이야?
네, 준혁공입니다.
나는 글락봉이야.
근데 그게 뭔 뜻이에요, 대체?
그냥 별 뜻 없어.
아,
그냥 글락봉이야, 나는.
레전드.
아,
레전드 사건 발생!
너 몇 살이야?
저 15세요, 15세.
담배 안 피지?
아, 네네.
담배 피지 말아요.
아, 네네.
그래.
어, 네.
혁봉아, 글락보이님 들어오라고 했으면은 뭔가 하고 싶었던 말이 있던 거 아니야?
아, 블락보이님, 그게 뭔 뜻이에요?
그니까 내 별명이야, 글락봉이.
아,
아, 어, 어떤 말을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음.
그냥 보고 싶었어?
아, 네. 어, 근데 실제로 몸무게가 그 120kg신 거예요?
어, 너는 몇 킬로야?
저 38kg요, 38kg.
와, 그러면 내가 너를 한 4명은 먹을 수 있겠네?
아, 네.
<laughs> 먹을 수 있다.
하나야, 진짜로. 넌 지금, 그러니까 이 방송을 보는 사람이 막 그렇게 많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200명이 보고 있잖아.
네.
근데 그냥 당당하게 얼굴 까버리잖아.
아, 그렇죠.
그래, 멋있어, 이거는. 나한테 야라고 한번 해봐.
아니, 그러니까 근데 그게 진짜 야수의 심장이라는 거야.
그 혹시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실 수 있나요? 와, 와, 캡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자신감을 가져. 나한테 한번 야라고 한번 해봐.
아, 아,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내가 잡아먹을까봐 그래?
아, 그런 거 괜찮아요.
<laughs> 네 번, 네 번 잡아먹을 수 있잖아, 네 번.
내가 너 네 번 잡아먹을 수 있는데?
아, 네.
혁봉이, 진짜 형은 너를 응원하고 너는 성공할 수 있다고 믿을 거야, 계속.
아, 감사합니다.
어,
어제 내일 학교에서
너는 잘할 수 있어.
나 이제 나간다.
자랑할게요.
뭐라고?
내일 학교 가서 자랑할게요.
그래.
학교 가서 자랑한다고?
네.
그래, 이게 뭐 자랑할 거린가?
아, 당연하죠.
꿈이 뭐니? 준혁봉은?
래퍼요, 래퍼.
아, 래퍼구나.
준혁봉 나중에 내 회사 혹시 들어올 생각 있냐고 했더니 있다고 했어.
오, 나도 들어갈래.
내 회사?
응.
아, 좀,
<laughs> 아, 왜?
좀.
아, 왜?
아, 일단 좀.
아, 왜? 지학봉은 지금 어디 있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대학봉은 그냥 이 라이브 시청하고 있어.
하고 가실?
아, 일단 생각을 한번 해볼게.
일단 생생마당을 할 거야?
응.
내줄게.
아, 일단은 생각을 한번 해볼게.
준혁봉,
네, 안녕하세요.
준혁봉.
네.
혁봉이는 사우나 가?
네, 가요, 가요.
친구들이랑?
네.
오, 예.
오,
어디 살아?
역시 남자의 심장을 가지고 있다.
어, 안산.
안산이요, 안산. 네네.
<laughs> 끝이야?
<laughs> 어, 아, 안산.
<laughs>
아, 안산.
근데 혹시, 그 저거 폴로다레드님한테 질문해도 되나요?
혹시 글락봉님은 어디 사세요?
아, 네네.
저 마음에, 예?
글락봉님은 어디 사세요?
저 동두천이요.
오.
자꾸 뒤에 물어보는 거지?
음.
나올 거야?
모르겠어. 내일 근데 나 일찍 나가야 됐어. 일찍 일어나야 돼.
근데 나도 좀 귀찮, 나도 좀 귀찮긴 해. 뭐야? 뭐야?
끊겼어.
그래.
끊겼어.
이제 끌게요. 다음에 앨범 나오고 봐요.
뭐하게? 뭐하게?
나 몰라.
어, 음,
다음에 앨범 나오고 나서 봐요.
네, 안녕. 좋은 밤,
굿밤.
좋은 새벽, 좋은 아침,
바이바이.
좋은 사람,
사요나라.
바이바이. 再见.
짜이찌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뭐해, 진짜.
알겠어.
아, 미친. 저 내, 저게 보였다.
뭐?
내 보드판.
아, 안 돼.
일단 알겠습니다.
아, 네, 바이바이.
바이.